우리는 매일 식사를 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하루 기본적으로 3번의 식사를 합니다. 우리는 식사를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양분을 얻을 수 있게 되죠. 밥을 먹는 것은 인간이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생활 패턴 중 한 가지이고 앞으로도 우리가 쭉 해야 할 생활 패턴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식사하는 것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좋지 않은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는 것인데요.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버려진 음식물 쓰레기 양은 2011년 기준 13,537톤으로 연간 약 500만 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양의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기 위해 연간 약 20조 원이라는 돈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만 보면 20조 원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현재 제일 비싼 자동차가 메르세데스 벤츠의 마이바흐 XLO입니다. 이 차는 약 90억 정도의 가격인데 20조면 이 차를 2222대를 사고도 남는 돈입니다. 현재 제일 비싼 화장품은 라플레리 캐비어 파운데이션으로 약 200만원 정도입니다. 20조면 이 화장품을 1000만 개를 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20조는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세금입니다. 이렇게 큰 돈이 매년마다 고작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돈을 아낄 수 있을까요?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집에서든지 학교에서든지 어디서든지 자기가 먹을 만큼만 먹습니다. 먹을 만큼만 먹고 먹을 만큼만 음식을 사면 배출되는 음식물의 양은 줄어들 것입니다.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습니다. 이 땅에는 우리가 남기는 음식조차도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아주 감사한 존재이죠. 세 번째, 개인 그릇 사용하기입니다. 찌개처럼 여러 사람이 함께 먹는 요리는 개인 그릇으로 덜어 먹습니다. 그러면 자기 먹는 양을 조절할 수 있고 위생적으로도 깨끗합니다. 네 번째, 남은 음식 무조건 버리지 않기입니다. 남은 음식은 따로 두었다가 나중에 먹거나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 먹어봅시다. 식당에서 남긴 음식은 포장하여 집에서 먹습니다. 다섯 번째, 통째로 먹기입니다. 과일이나 야채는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채 먹습니다. 껍질에는 많은 영양분들이 들어있어 몸에도 좋습니다. 또한 음식물도 줄일 수 있겠지요. 이렇게 제가 총 5가지의 음식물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방법을 잘 실천하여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다운중 학생이 됩시다.